하늘로 치솟는 힘, 녹용. 대관령 고랭지 자연방목 생녹용. 생녹진. 높은 지형 대관령에 자유롭게 방목되는 사슴들은 활기차게 계절마다 강원도 깊은 산속에 각종 약초들을 먹고 높은 산을 자유로이 뛰어다니며 근육과 혈액을 생산하여 건강한 몸을 키웁니다. 사슴은 야생동물 중에서도 야생성이 강하여 가두어 기르면 제대로 된 영양분이 생성되지 않으며 대신에 염증 물질이 발생하여 오히려 약성이 떨어집니다. 야생성 중에서도 최고의 녹용은 반드시 추운 지방에서의 고지되어야 합니다. 즉, 추운 겨울이어야 자신의 뿔을 보호하기 위하여 최고의 영양분을 발휘하여 뿔을 보호하고 성장시키기 때문에 날씨가 영상 온도의 성장에서는 좋은 녹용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대관령은 눈이 많이 내리고 겨울 평균 기온이 러시아의 모스크바보다 더 추운 곳으로 영하 20도에서 30도에 이르는 강추위 온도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높이와 온도, 계절은 러시아의 아바이스크와 비슷하다 하겠으나 봄철에 대한민국 강원도 산지가 사람에게 효과가 좋은 약초가 많고 사슴이 좋아하는 약용버섯이 많아 그야말로 최적화된 최고의 약성이 강한 녹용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녹용의 효능 효과. 녹용은 중력을 거슬러 뿔까지 치솟는 혈액은 사슴의 뿔이 유일하며 뇌세포 활성화 및 뇌기능 증진에 도움이 되는 강글리오사이드가 최상으로 존재하며 이 강글리오사이드는 혈관성 치매 발생을 예방하는 뇌의 영양분과 산소를 전달하고 우리 몸이 강글리오사이드를 흡수하면 우리 몸 세포 안에 존재하며 면역세포수 정상화와 면역균형 회복 및 당뇨 예방과 혈액 속 지방성 노폐물 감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연세가 들어감에 따라 발생 빈도가 높아지는 염증 완화, 관절 염증, 골다공증, 무릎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되고 녹용엔 단백질, 칼슘, 레시틴, 콜라겐 등 각종 영양 성분이 풍부, 기력 보충에 도움이 되며 누적 피로 회복을 위하여 여러분의 지치고 힘든 몸을 일으켜 세우고 오장육부의 기운을 넣어 생동감 있고 관절 건강에까지 효과가 있어 다시 여러분의 젊어진 일상의 생활로 안내할 것입니다. 예부터 우리나라에서는 녹용을 일컬어 신의 뿌리라고 부르며 하늘에서 준 보약으로 여길 만큼 높이 평가해왔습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녹용은 크게 소모된 몸의 기운을 북돋아 재생력과 면역력을 강화하고 생성된 기운을 끌어올려 힘이 나게 해준다라고 기록되어 있으며 현대의학에서도 녹용은 조혈 기능을 항진시키고 세포성 면역 기능을 증진시키며 간장 기능의 개선에 작용될 뿐만 아니라 피로나 쇠약 상태에 있는 장기 혈관운동 조직 및 신경세포 등에 매우 유익한 작용을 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생녹진. 기와 혈, 혈관, 관절, 그리고 치매 예방. 여러분께 생녹진을 권합니다. 대관령에서 자연 방목하여 추운 겨울과 따스한 봄내 뛰어다니며 생성된 약성이 최고조에 이른 녹용에 당사에서 엄선한 침향 추출물과 인삼열매 추출 진생베리, 그리고 작약천궁을 같이 넣어 원방 비법으로 장인의 손을 거쳐 120시간 달이고 고아서 만든 생녹진 알파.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